일제시기 타이완에 살았던 사람들의 일상을 들여다보는 타이완 주간신보의 진행자 서승임입니다. 타이완 전국을 대표하는 명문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젠중이라고 불리는 타이베이 시립 젠궈 고등학교와 베이이뉘라고 불리는 타이베이 시립 제1여자고등학교입니다. 100년 넘은 역사를 자랑하는 두 고등학교는 각각 남고와 여고 중 타이완에서 가장 명문으로 꼽히는 학교인데요. 2003년 11월 남학교와 여학교를 대표하는 두 명문고 간의 농구 시합이 사상 처음으로 열려 타이완 전역을 뜨겁게 달군 적이 있습니다. 신문은 두 학생들의 치열한 농구 경기 장면을 사진으로 실으며 젠중과 베이뉘 창립 100년 만의 첫 대결이라고 소개했죠. 당시 남녀 성대결이란 점에서 화제를 끌기도 했지만 100년 넘은 역사를 자랑하는 두 학교가 2000년대가 되어서야 공식적으로 함께 운동 경기를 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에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남학생과 여학생이 한 체육관에서 이렇게 가까이 접촉하며 운동 경기를 하고 서로 응원을 주고받는 모습은 두 학교가 갓 설립되었을 때만 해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이죠. 오늘 타이완 주간신보 시간에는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도 다가갈 수 없었던 일제시기 타이완의 남녀 학생들의 문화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젠중과 베이뉘가 설립된 일제시기. 당시의 학생들도 오늘날과 같이 열정적이었지만 사회적인 기준과 잣대는 남녀 학생들을 철저히 분리해 강제로 떼어놓았습니다. 1929년 타이완 민보는 타이난 제2여고에서 운동회를 열었을 때 학생의 부모 형제는 초대장을 지참하면 학교에 들어올 수 있었지만 일반 남성은 입장이 금지되었으며 특히 또래 남자 고등학생은 절대로 출입이 불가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일제시기 당시 타이완 전국의 3대 직업학교로 손꼽혔던 짜이 농업학교의 졸업생이자 전 타이완 성체육회 이사였던 천원옌 씨는 구술 역사책에 다음과 같이 회상했죠. 2학년 때 4학년이었던 선배 장텐장과 함께 몰래 짜이 여고의 운동회를 보러 갔어요. 당시 남학생들은 여학교 운동회를 관람할 수 없었는데 우리는 여학생들의 운동 종목이 어떤 것인지 궁금했죠. 짜이 여고의 울타리는 낮은 오렌지 자스민 나무 덤불로 되어 있었는데 그걸 헤치고 들어가서 봉황목 나무에 올라가 몰래 봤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일본인 교사가 짜이여고에 몰래 들어온 두 학생들을 잡으러 왔고 천원옌과 선배는 결국 발각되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으로 짜이 농업학교는 무려 3일 동안 교무회의를 열었고 가장 심각한 처벌인 퇴학까지 고려되었습니다. 하지만 한 일본인 교사가 남학생들이 볼 수 없는 운동회라면 애초에 열지 말았어야 합니다 라고 문제를 제기하며 다른 교사들의 공감을 얻어 결국 두 학생은 처벌받지 않고 무사히 넘어갈 수 있었다고 하네요. 1940년경에 일어난 이 사건은 당시 타이완의 여학교와 남학교 사이의 구별이 얼마나 엄격했는지 말해줍니다. 사실 남녀가 구별되어 공식적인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는 역사는 타이완이나 일본, 동아시아를 넘어 유럽에서도 존재했습니다. 알렌 구트먼이 쓴 여성운동사에 따르면 근대 올림픽 창시자인 피에르 드 쿠베르탱은 1896년 아테네 올림픽을 개최하며 전 세계 젊은이들을 초대했는데 여기서 젊은이에는 여성들이 배제되어 있었죠. 여성들이 참여하면 관중들이 경기를 보러 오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보러 올 것이라 라는 이유로 강력히 반대했던 것입니다. 30년간 여성의 올림픽 참여에 저항했던 쿠베르탱은 결국 1937년이 되어서야 여성들이 원하는 스포츠를 하게 하되 공개적인 장소에서는 하지 못하게 하라고 당부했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1913년 독일 천주교 주교들은 여자들이 대낮에 체조 경기를 하는 것을 강하게 비난했고 14년 후에도 남성 관객이 몰릴 것을 우려해 여성 체조대회를 완전히 취소하기도 했다는군요. 타이완에서 남녀가 접촉하는 것을 운동장에서만 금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타이완 최초의 여의사였던 차이아 씨는 19살에 도쿄 여자의과 전문학교에 입학했으나 4학년 때 심각한 천식으로 타이완에 돌아와 한 학기를 휴학했어야 했죠. 하지만 학업이 늦어질까봐 걱정한 그녀는 타이완 총독부가 운영했던 의학교 교장을 찾아가 청강을 허락해달라고 요청했으나 당시 교장은 남녀 학생이 같은 교실에서 수업을 들은 전례가 없다라는 이유로 거절했고 결국 차이아 씨의 거듭된 요청 끝에 이를 허락하며 남녀 분리교육의 규칙이 잠시 깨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차이아 씨는 학교를 졸업한 후 1925년에 타이중의 산부인과 병원을 설립하고 조산사 학교도 함께 운영했는데요. 그곳의 학생 중 한 명인 양 씨는 나중에 타이중 우펑의 명문가인 우펑 린가에 시집을 갔는데 그녀는 명문가의 규율에 대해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저는 할머니 생일날 하루 종일 방에 틀어박혀 나오지 못했습니다. 남자를 함부로 마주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조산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었지만 자유롭게 나가서 일을 하겠다고 말할 용기도 없었죠. 남녀 접촉이 금기로 여겨졌던 당시 가장 비극적인 이야기는 신주의 한 중학생과 관련된 일입니다. 쩡이중 전 타이완 대학 열대의학 연구소 주임은 자신의 회고록에 신주 중학교 3학년 시절 가을에 있었던 사건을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그의 친구 정 씨는 일본인 여학생에게 연애 편지를 보냈다는 이유로 정학을 당했는데요. 정학 기간에도 그 여학생의 집 근처를 서성거리자 결국 학교는 퇴학 처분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자 정 씨와 의지하며 살던 그의 할머니는 충격을 견디지 못해 세상을 떠났고 친구 정 씨도 정신 이상 증세를 보이게 되었습니다. 정희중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어느 날 그가 갑자기 저를 찾아와 명함을 내밀었어요. 명함을 보니 그의 이름이 정추성이 아닌 정춘성이라고 적혀 있더군요. 그걸 보고 저는 너무 놀라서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아니, 한 통의 연애 편지 때문에 이런 대가를 치러야 했던 걸까요? 자신의 이름을 정추성이 아닌 정춘성으로 적었을 만큼 혼미해진 친구의 상태에 정희중은 한 여학생을 좋아한 대가가 너무 가혹했다고 토로한 것입니다. 사랑과 연애를 갈망했으나 남녀가 접촉하는 것도 불경시 여기던 당시 자유연애는 꿈도 꿀 수 없었겠죠. 극장에서는 남녀 좌석이 따로 나뉘어져 있었고 젊은 부부라 할지라도 관람할 때는 함께 앉는 것이 관습적으로 허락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소설가 우주류 씨에 따르면 일제시기 당시에는 남녀가 비밀리에 대화만 나눠도 간통으로 간주되었던 시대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연애라는 단어조차 없었고 젊은 남녀가 함께 길을 걷는 것조차 금기되었으며 단 한 번 함께 걷기만 해도 여자는 천한 사람으로 여겨졌다고 적혀있죠. 온화한 성격의 문학가였던 우주류 씨가 천한 사람이라는 표현을 사용할 정도였으니 남녀 간의 교제가 세속적인 도덕의 틀 안에서 얼마나 엄격하고 가혹하게 비판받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당시 남자는 여자를 생각하면 바로 결혼으로 연결되었고 남녀 간의 교제는 공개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으며 서로 얼굴을 마주하고 대화조차 나눌 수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22살이 될 때까지 여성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여학생에게서 편지를 받았는데 가슴이 심하게 뛰고 온몸이 떨려 어찌할 바를 몰랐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결혼도 결국 부모에 의해 결정되었고 훗날 그는 이렇게 한탄했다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혼조차 제 원래의 주장을 잊어버리고 모든 것을 운명에 맡긴 처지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시대적인 억압과 불편함 속에서 타이완은 점차 변화의 바람을 맞았는데요. 1920년대 이후 연애 결혼에 대한 목소리가 사회적으로 점점 커지기 시작했지만 전통의 벽을 깨는 것은 여전히 힘든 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타이완 주간신보의 진행자 서승임이었습니다.